저는 이번 주 화요일에 문자를 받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알고 있는, 뭐 가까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 계신 분인데, 포항에 계신 분인데, 아니 지난 이번 주죠. 그리고 월요일에 그 익사사고가 있어가지고 돌아가셔서, 아, 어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했는데 돌아가시고 장례식을 치루었어요. 그런 얘기를 듣고 참 우리가 사는 것이 정말 하루하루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구나. 이 세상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번 주간도 얼마나 많았어요. 그죠? 위험한 순간들, 위험한 일들이 많았지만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살아있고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은혜 받은 것 우리 성도들 늘 감사하고 다 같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가 오늘 내 발로 교회 걸어왔다, 아, 그거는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오늘 자녀들과 함께 교회 왔다고요? 여러분 집안은 복받은 집안입니다. 대대로 하나님 복받는 집안이고, 우리가 늘 하나님 은혜 늘 감사하고, 세상사 어려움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늘 감사함으로, 감사하면 천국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면 사단이 좋아서 그 문으로 쏙 들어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렇잖아요. 괜히 싸움이 나게 되고 신경질 나게 되고 화나게 되고. 그러나 감사하면 시편 백 편의 말씀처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 늘 감사해 보십시오. 안 오는 복이 없습니다. 가정에는 기쁨이 오고 부부 사이에 행복이 오고, 자녀들은 감사, 엄마 아빠가 감사하니까 애들은 싱글벙글 열심히 공부하고 잘하죠. 열심히 하게 되고, 감사함으로 여러분 사업을 하게 되면, 감사함으로 식당을, 감사함으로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손님들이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 집에는 뭐 좋은 게 많나 보다, <laughs> 맛있는 게 있나 보다. 감사함으로 하게 되면 안 오는 복이 없어요. 안 오는 복이. 감사하면 오늘 윤희기 여성처럼 얼굴도 이뻐지게 되고, 감사하면, 아, 정말입니다. 감사하면 안 오는 복이 없어요. 감사하면 부모들도 자녀들에 대해서 늘 감사해야 돼요. 고맙다. 잘 자라줘서 고맙다. 아, 새벽에 이렇게 교회 나오다니 고맙다. 밤에, 어젯밤에 그래도 열두 시라도 들어오니 고맙다. 야. <laughs> 들어오면 감사한 것이고, 우리 여성들은 남편에 대해서도 늘 감사하고, 당신이 계시니까 내가 있는 거야. 감사. 아내에 대해서도 늘 감사하고, 교회 생활하면서도 감사하고, 우리가 이렇게 귀한 성도님들 계시고 봉사하고, 휴가철인데도 이렇게 새벽에 많이 나오시고 감사하고, 이 교회가 수많은 기관들이 있는데 기관들 전부 다 자원봉사해가지고 자기 돈으로, 자기 실력으로, 자기 자기 땀 흘려서 봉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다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늘 하루에도 백 번씩 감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하면 암덩어리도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 초대 교부 크리소스톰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난 일주일에 한 번 로마서를 항상 읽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항상 로마서를 일주일에 한 번씩 늘 읽고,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로마서는 못 본다고 할지라도 적어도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로마서 팔 장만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씩 한번 읽어보십시오. 한번 외워보시고, 그러면 여러분 안에 놀라운 이 로마서 팔 장은 우리 성경 가운데서도 이 복음 가운데도 그 복음 그 다이아 반지 있는데 그 가운데도 다이아 반지에 다이아 알이라고 할 수가 있는 다이아몬드가 바로 이 복음, 로마서 팔 장입니다. 로마서 팔 장 늘 읽고 묵상하고 나가면 놀라운 힘이, 세상에 좋은 책을 읽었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의 별명을 다른 말로 무슨 장이라고 그랬어요? 성령장이라고 그랬죠. 성령장. 로마서 팔 장입니다. 자, 그러면 로마서 팔 장의 정상이 어디냐? 이제 삼십일 절부터 정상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삼십일 절부터 우리가 정상으로 올라왔어요. 제가 한 절씩 읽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삼십이 절 주시지 아니하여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삼십사 절은 우리 남자분들 남자의 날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시니. 우리 여성들 다 같이 삼십오 절 시작. 다 같이요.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삼십칠 절은 오늘 처음 오신 분만 보고 나머지 분들은 고개를 들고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말씀 읽으면 이 말씀 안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나가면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오늘 그래도 어떤 분은 말씀 읽으면서도 이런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까? 아, <laughs> 이길까? 자꾸 말씀 듣는데도 그런 생각을. 여러분, 사단은 천로 역경 보게 되면 항상 우리에게 의심을 줍니다. 그 사단은 모든 하나님 말씀에 자꾸 의심의 성에 우리를 가두어둬요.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사단이 하는 일은 항상 우리를 의심하게 하고 의심의 성에 가두게 됩니다. 사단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이 나는 힘들다, 여러분 안에 무거운 짐이 있다, 여러분이 그런 생각이 있고 내가 부족함이 있다, 문제가 있다 생각할지라도 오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내 능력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고 늘 나가고, 특별히 삼십칠 절의 말씀은 여러분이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사업에 어려운 일이 있다, 삼십칠 절을 기억하십시오. 자녀 양육하면서 어려운 일이 왔다, 삼십칠 절의 말씀을, 인간관계 어려움이 온다, 교회 생활할 때 때려 어려움이 온다, 그때 우리는 담대하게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말은요, 끝내 이긴다는 것입니다. 마침내 이긴다는 것입니다. 어, 얼마 전에 본 영화 가운데 그 백악관, 백악관 다운인가? White House Down 뭐 그런 백악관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laughs> 그런 무슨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영화를 이제 보는데 거기에 항상 문제잖아요. 경호실장. 아, 얘들이 문제예요. 하여튼. 그래서 <laughs> 이 백악관을 무너뜨리려고 그리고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어떤 한 사람이 이제 경호실 직원이 되려고 들어왔다가 딸하고 들어왔다가 사고가 나게 되는 겁니다. 아, 적들이 이제 백악관 넘어뜨리려고 총을 쏘고 막 들어오는데 이 사람이 그 딸하고 함께 이 나중에 이 사람이 이제 대통령을 구해가지고 백악관에서 나가게 되고 막 그런 총이 막 쏟아왔어. 막 총이 막 그냥 픽픽픽 막 폭격이 떨어지는데도 이 주인공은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어, 딸도 안 죽어. 아, 대단하대요. 안 죽더라고요. 끝까지 안 죽고 막 그냥 총이 오면 막 날아다니고 밑으로 막 다니고 막 대통령을 끌어안고 막 나가는데요.
저는 그럴 줄 알았어요. 나는 주인공은 안 죽을 줄 알았어. <laughs> 결국은 그 딸도 살고 대통령도 살게 되고 모두가 살고 백악관을 건지는 그런 영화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물론 환난도 있죠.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 환난도 있고 박해도 있고 시험도 있고 위험도 있고 기근도 있고 적신도 있고 조롱당할 때도 있고 억울한 일 당할 때도 있고 병원에 입원할 때도 있고 우리의 모든 시험드는 어려움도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의 가정, 우리 명성의 가족들, 여러분의 가정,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힘들고 때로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중요한 바이러스를 하나 여러분에게 제가 발견한 바이러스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바이러스는 아시잖아요. 감기 바이러스가 있으면 그게 전염이 되게 됩니다. 같이 한 방에 기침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전염이 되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바이러스가 하나 있습니다. 그 바이러스는 V 바이러스입니다. V 바이러스. 무슨 바이러스냐? 빅토리입니다. 빅토리 바이러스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려요. 오늘 여러분 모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씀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이웃에게도 늘 집사님은 승리하리라, 잘 되리라, 여러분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뭔데? 아, 우리 목사님 말씀에서 이거는 빅토리, 승리하리라 이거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것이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V, V, V 모양을 하고요 인사합니다. 집사님은, 장로님은 이기리라, 마침내 이기리라, 이길 것입니다. 잘 될 것입니다. 이게 안 됩니까? 손가락 이게? <laughs> 승리하리라, 우리 모두 승리하리라. 여러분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여러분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특별히 남부지방에서 흑인들이 인종차별당하고 버스 탈 때도 흑인들은 저 뒤에 구석에 앉고 그렇게 할 때 마틴 루터 킹과 함께 미국의 역사를 바꾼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기리라. 우리는 이기리라. 우리는 이기리라. We shall overcome. 그래서 전 미국의 모두가 이 사람들은 비폭력으로 절대로 데모하고 싸우고 최루탄 막 던지고 뭐 그런 그런 거 하지 않고 때리면 맞고 그러면서 찬송 부르는 거예요. We shall overcome. 우리는 이기리. 보세요. 결국은 저들이 인종차별 다 이기게 되고 흑인 가운데서 미국의 대통령이 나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그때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마음속에 늘 오늘 이 말씀 로마서 팔 장을 기억하고 그 가운데 삼십칠 절의 말씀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We shall overcome. 우리는 이길 것이다. 우리 가정은 잘 될 것이다. 우리 집안 모두가, 우리 교회는 잘 될 것이고 여러분이 이 노래로 우리는 이길 것이다 하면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도 놀라운 역사가, 내 힘이 아니라고 그랬지요. 여러분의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두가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삼십오 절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삼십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죠? 그리고 삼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마지막 결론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말씀하는. 앞에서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라고 말씀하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우리의 사랑을 끊으려고 하는 일곱 가지 그런 요소들을 우리에게 얘기했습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곤고나 일곱 가지 얘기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삼십구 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으려고 하는 열 가지 요소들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뭘 얘기합니까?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느냐? 제일 먼저 나오는 건 뭡니까? 삼십팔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제일 먼저 사망이 나오죠. 우리의 삶을 아무리 여러분 큰 소리 치는 사람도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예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너 죽을래? <laughs> 그 죽음 앞에서 두렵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어떤 죽음의 두려움이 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죽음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겁낼 것이 없는 것은 뭐냐? 오늘 죽으면 우리는 곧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까 우리는 그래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어떻게 해요? 죽어도 살 것이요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순교의 자리까지도 갈 수가 있는 것이고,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리 죽음이 온다고 할지라도 죽으면 하나님의 사랑에 더 가까이 가는 것인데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장래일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떻게 해요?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믿음 생활한다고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환난도 있고 시험도 있고 곤고도 있고 핍박도 있고 조롱당할 때도 있지만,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 핍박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리스도 안에서 핍박이 없는 사람들이 이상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도 아무런 핍박이 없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저께 저 대구 계신 저희 그 지난번에 한번 오셔서 전도하시던, 소금 전도하시던 그 장로님하고 잠깐 인사 통화를 하는데, 어디 갔다 왔냐 그러니까 거기 고령에 가서 사업에서 번 돈 다 해가지고 선물 준비하고 아이스크림 준비하고 노인정에 가서, 요즘은 노인정이 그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가서 그들에 가서 맛있는 것 갖다 드리고 복음 전하고 얼마나 기뻐하고, 이 무더운 날씨에 얼마나 덥습니까? 가서 때로 욕도 먹고 때로 조롱도 당하고 그 돈 번 거 다 없어지게 되고, 그래도 복음 전하는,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써 나가는, 제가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목사가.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 늘 주님 복음 전하는 데 힘쓰고, 내가 조롱을 당하고 때로 어려움 당하고 그럴지라도 여러분, 토요일은 특별히 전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이웃들, 식구들 가운데 전화 한 통화해서 보고 싶, 요즘 안 보이던데 내일 한번 교회 한번 가보자. 내일 놀라운 여호와 로이에 대한 말씀이, 하나님 목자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이 전도하고, 우리가 할 일은 그래서 때로는 고난도 당하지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시험이 와도 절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래서 주님의 사랑의 줄로 우리를 묶고 있는데 누가 우리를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우리 청년들이 그런 복음성가 하더라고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바꿀 수 없는 것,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다음은 잘 모른다. <laughs> 어떻게 하는지. <laughs> 여러분, 세상은 살아보면 그렇잖아. 다 변하잖아요. 인심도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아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도 남편도 변하고 아내도 변하고, 그렇게 키운 자녀도 변하게 되고, 정치도 변하게 되고, 대통령 아무리 대단해도 그거 오 년이면 다 변하게 되고, 끝난 다음 그때부터 좌불안석이야. 대통령 내려놓은 다음부터는 잠을 잘 수가 없어. 맨날 전 정부 얘기하고 얼마나 두렵고 떨렸으면요, 자살한 일까지 있었겠어요. 세상의 모든 것, 여러분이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져도 다 변하는 것입니다. 민심도 변하는 것이고, 변하지 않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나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모두를 감싸 계시고, 때로 내가 실수하고 연약할 때도 그럼요, 하나님은 사랑하시지요. 내가 연약할수록 우리 주님은 더욱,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 부모님의 사랑도 우리에게 놀라운 감격을 주지만 부모님의 사랑도 영원한 것은 아니잖아요. 변하지 않는 것은 아니잖아요. 저희 어머님도 저를 그렇게 사랑하셨지만 먼저 하나님의 나라 돌아가시게 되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 믿으시기를 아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 절대로 나를 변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누가 나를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늘 죽어도 우리는 천국 가게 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니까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 신앙의 뿌리를 깊이 두고 교회 생활하고 여러분 사는 동안에 어려움이 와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은 의심하면 안 돼요. 아, 그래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게 어려움 주신 거야. 하나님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입원시키신 거야. 하나님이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어서 우리 가정에 잠시 어려움이 왔지만 마침내 우리 가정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고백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는, 천국 갈 때까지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